자, 그러니까 이게 수투를 배웠으면 금방 푼다고. 수투에 보면 사차 함수라는 게 있거든. 사차 함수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보통 생겨. 실근을 갖지 않는다는 말은 이 x축하고 교점을 안 가지면 돼. 그럼 네가 x축하고 교점이 가진다는 거는 이거는 고일에서 보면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어, 인수정리를 생각할 수 있어. 그러니까 f에 알파를 넣었을 때 이게 영이 된다는 말은 에프엑스는 뭐야? 엑스 마이너스 알파를 가지고 목 큐엑스를 가진다. 이런 뜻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이런 게 안 돼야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럼 이런 게 안 된다는 말은 저 사 차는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면 안 된다는 거야. 맞지? 그럼 봐봐요. 사 차잖아. 이 너무 재밌는 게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삼 차식으로도 안 돼.
음.
그럼 얘는 이 차 곱하기 이 차라는 거지. 그래서 에프엑스를 일단은 여기 에이비가 있으니까 다른 문자로 봐야 될 것 같아. 피엑스 더하기 큐 x제곱 더하기 알엑스 더하기 에스. 보이니? 보여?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요걸 우리가 지엑스라고요. 얘를 에이치엑스. 이 문제가 나 여기서 너무 좋더라고. 봐봐. 어, 지엑스하고 에이치엑스도 인수하는데 에이치엑스를 지엑스로 나오는데 얘도 몇 차다?
그치.
이 차. 근데 이 차인 계수 뭐다?
음.
일. 얘도 몇 차다? 이 차. 이 차인 계수 뭐다?
음.
그럼 나머지 몫은 뭐야? 일로 고정된 거야. 결국은 요만큼의 인수 차이, 아니 요만큼의 뭐야? 그 뭐고 그 간격 차이만 있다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얘는 에이치엑스가 어떻게 되냐면 에이치엑스가 지엑스 어 더, 빼기 빼기 사 엑스 빼기 일 이렇게 해야 된다고 에이치엑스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바로 가자. 바로 에프엑스는 x의 제곱 더하기 피엑스 더하기 q 그다음 x제곱 더하기 뭐야? 아, p 빼기 사 엑스 q 빼기 일이지. 됐지? 그 다음 항상 쌤 계수비교법 할 때 그, 어, 지훈이한테 많이 이야기했는데 항상 계수비교법 할 때 다 전개해서 비교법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 했어, 쌤이?
영번만.
어? 필요한 것만이 아니고 필요한 것만 해야 되는, 이건 솔직히 다 전개해야 되잖아. 왜냐면 다 찾아야 되니까 사실. 근데 필요한 건데 항상 계수비교법 할 때 항상 쌤이 이거를 먼저 해서 좀 확실한 건 몇 개 찾고 시작이라 했잖아.
계수.
최고차항하고 상수항 먼저 해서. 그래서 이렇게 곱한 게 최고차항 나오니까 일인 거는 확실해, 맞지? 그럼 요래 곱한 게 뭐야? 상수항이야. 그럼 얘가 Q 빼기 Q, Q 빼기 일이 육이라고. <coughs> 맞니? 근데 우리가 이 실근을 갖지 않는다는 뜻은 이게 무슨 말이야? 얘가 디원이 영보다 작다는 거고 얘가 디투가 영보다 작다는 거야. 그럼 지훈이 혹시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상수항이 음수면 무조건 실근 가져. 왜냐면 판별식 D 하면 무조건 영보다 크니까.
음.
그리고 그러니까 만약에 상수항이 이게 판별식 D 해버리면 뭐야? P제곱 빼기 사 큐잖아. 근데 이게 음수면 이건 무조건 양수기 때문에 무조건 실근 가져. 그게 첫 번째 케이스고, 그다음 두 번째 케이스는 두 근의, 두 근의 곱을 해버리면 두 근의 곱이 뭐야? 음수가 나오기 때문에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기 때문에 무조건 실근 가진다.
음.
허근 두 개 곱해서는 음수가 나올 수가 없잖아.
계수가 모두 실수라면.
그치? 아, 계수가 실수라는 건 확실하게 다, 그러니까 알겠지? 계수가. 그 다음 두 번, 그 다음 세 번째는 뭐냐면 y절편이 음수니까. 최고차항이 양수인데 y절편이 음수면 무조건 x축하고 두 점하고 만날 수밖에 없잖아. 맞지? 그 말은 여기서 말하는 게 뭐냐면 여기서 q가 양수라는 거에 짚고 넘어간 거야. 그러면 차이가 하나 나는 게 육이 나오는 거는 삼 곱하기 이도 있지만 빼기 삼 곱하기 빼기 이도 있잖아.
Q가 음수.
어? 뭐라고?
Q가 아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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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
Q가 양수가 돼야지.
네.
이해되겠어? Q가 양수가 돼야지. 맞지? 맞지? 그러니까 Q가 이게 곱해서 육이 되는 거는 당연히 뭐 유가 이게 한 칸 차이 나는 거는 삼 곱하기 이밖에 없잖아. 그럼 이게 빼기 삼 곱하기 빼기 플러스 삼 곱하기 플러스 이냐, 그 다음에 빼기 삼 곱하기 빼기 이냐 결정할 때 이게 그냥 삼이라고 우리가 결정해 주는 게 그게 일 등, 일, 이 등급 비교법인 거지. 그러니까 이때 이제 이게 Q가 삼이고 요게 뭐야 이일 때 그럼 Q가 마이너스 이고 이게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이것도 생각하는 애들은 이제 또 조금 시간이 걸리잖아, 사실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시간이 좀 걸리잖아, 맞지? 어, 그래서 이제 이 문제는 이제 다 푼 거나 마찬가지지. 이게 뭐야? 삼이 될 거고요. 이게 뭐가 돼요? 이가 된다. 맞냐? 그치? 그 다음 먼저 계수 비교법만 하면 되죠. 사차항 계수 찾아보자. 사차항 계수 구하면 저기는 a 플러스 이인데 저기 a 플러스 이는 어떻게 나오지? 요렇게 해서 p, 그 다음 요렇게 해서 뭐야? p 빼기 사, 그럼 이 피 빼기 사다, 맞지? 맞지?
음.
어차피 에이비 값 구해야 되니까 이거 지워도 되겠지?
음.
어차피 에이비 값 구해야 되니까 이제 A는 뭐야? A는 이 피 마이너스 이. 맞지? 맞지? 그 다음 이제 이차항 계수. 부담스럽다, 맞지? 이차항 계수 구하기 부담스럽다. 왜냐면 이차항 계수는 이렇게 곱해야 되니까, 맞지?
일 차.
어, 그치? 근데 참 좋죠. 이차항 계수 나중에 구해라고 문제에서 또 알려줬죠. 삼 차항하고 일 차항 계수는 A하고 연관이 있어. 근데 이 차항만 지 혼자 B로 딱 떨어져 있잖아.
음.
그럼 A부터 먼저 찾고 B 찾으면 더 좋을 거다. 이런 거 알려준 거잖아.
음.
또 그러니까 얘는 이제 일 차항 계수 구하는 거지. 일 차항 계수 구하면 요렇게 하면 뭐야? 이 피가 될 거고요. 그럼 요렇게 하면 뭐야? 더하기 삼 피 빼기 십이지.
음.
그럼 얘는, 얘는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음.
A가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A가 뭐야? 오 피, 오 피 마이너스 일이지? 맞지? 그럼 삼 피가 뭐가 되는 거야?
음.
육. 그럼 P가 뭐야? 이, A는 뭐야? 마이너스 이. 아이고, 좋다, 이 맞지? 맞지? A 마이너스. 그래서 일단은 다 사는 하나 구해놨다, 맞지?
음.
맞지? 이제 B 구하러 가자. P를 이미 구했는데 B를 못 구하는 건 바보지. P가 뭐였지? 이잖아. 이게 이잖아, 맞지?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이네. 맞지?
음.
그럼 B 구하려면 요렇게, 요렇게 구하면 뭐야? 이. 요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 요렇게 계산하면 뭐야? 삼이지?
음.
맞지? 그럼 요렇게 계산하면 일인가?
어.
그럼 B가 일이네? 그럼 제곱하면 뭐지?
일.
일. 그럼 답은 오. 괜찮다, 맞지? 좋다, 맞지?
음.
이해됐니? 오케이. 자, 삼십 번. 아, 이거 진짜 좋다. 이 이십구 번 이해됐지? 어. 이십구 번 일단은 어, 좀 그렇다. 왜냐면 수투를 좀 알면 되게 쉽게 풀 수 있어서 좋고, 수투를 조금 몰랐으면 아씨 사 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지 않는다는 게 무슨 뜻일까? 이 차식 곱하기 이 차식일까? 그 다음 이 차식 두 개가 d가 영보다 작다는 게 생각이 날까? 그걸, 그걸 초점 맞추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
아, 삼차는 무조건 실근이었군요.
삼 차는 무조건 실근 한 개 가지고. 그러니까 홀수차는 무조건 실근 하나는 가자고.
음.
그래서 일 차 같은 거는 한 개고, 삼 차는 한 개 아니면 두 개 아니면 세 개 가지고, 오 차는 한 개 아니면 두 개 아니면 세 개 아니면 네 개 아니면 다섯 개 이렇게 가지고.
무조건. 아, 어. 근데 삼 차인데 한 개 아니면 세 개 꺼내야 한 개 아니면 두 개라 할 건 그 두 개는 무조건 중근인 거고.
음.
왜냐면 우리가 항상 허근은 있잖아. 켤레로 존재해야 되거든. 계수가 양수면. 알겠지? 어, 뭐 하나 느껴, 느낀 것 같다, 니가.
네.
나는 그런 게 되게 중요하다 생각해. 그거 하나 느낀 거라고.
음.
홀수차는 무조건 실근 하나는 무조건 가지고 짝수차는 안 가질 수도 있다. 거기서 이제 나중에 고등학교 때 이 수투에서 또 하나 플러스 되는 게 뭐가 있냐면, 그래서 이 차, 호 짝수차 같은 경우는 항상 최소값이 존재해. 최고차항 양수면.
무슨 제일
어, 이 차 함수 같은 경우는 최소값이잖아. 사 차 함수도 최소값.
음.
홀수차는 최대 최소가 없어. 왜냐면 뻗어가고 뻗어가니까. 되게 중요한 내용. 그래서 절대 부등식 할 때 이 차를 다뤘던 이유가 그런 거야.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하고 있잖아. 산술기하도 사실 이 차식이잖아.
음.
산술기하 제곱하면 이 차잖아. 그거.
음.
알겠니? 이 차, 이 차인데 산술기하는 제곱하면 이 차거든. 근데 양수 조건이니까 제곱을 빼는 거야. 그래서 루트를 쓴 거야.
음. 음.
알겠니? 이해되겠니? 산술기하 부등식이 진짜 좀 웃긴, 웃긴 부등식이라고. 그게. 그게 엄청 웃긴 부등식이야.
음.
알겠어? 그게. 그게 엄청 웃긴 부등식이야. 산술기하. <clears throat> 산술기하 부등식이 사실 이, 이 부등식이 영보다 크다. 항상 크다. 여기서 착안해서 나온 부등식이잖아. 그럼 이게 A제곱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되잖아. 여기 A 넣고 B 넣으면 루트 A, 루트 B잖아.
어.
산술기하 부등식이 사실 저기에 착안해서 나온 거야.
어.
이걸 A로 바꿔버리면, 이걸 B로 하면 얘가 루트 A고 이게 루트 B가 되죠. 그러니까 A제곱을 A로 바꿨기 때문에 한 산술기하 부등식의 조건은 무조건 양수라는 조건이 필요한 거지. 영은 의미가 없으니까. 영은 어차피 하나 없어져 버리니까.
음.
무슨 말인지 알겠니? <clears throat> 왜 그때 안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하면 하지 말고 그때는 그거 알아봤자 문제 푸는데 필요 없고. 그래서 고삼 때가 진짜 배울 게 많아 생각보다. 고삼 때, 고삼 때. 자, 봅시다. 어, 자, 일단 무리함수다 맞지?
무리함수를 생각할 때는 쌤이 항상 개형을 생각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 개형은 얘는 a, 마이너스 b를 꼭지점으로 하면서 꼭지점으로 하면서 어, 몇 사분면 쪽으로?
이사분.
이사분면 쪽으로 뻗어가는 무리함수라는 거지. 이사분면 쪽으로 뻗어가는 무리함수. 그래서 뻗어가는 무리함수인데 와, 이게 뭘까? 아씨, 되게 힘드네. 절대값 한 다음에 b를 더하라는 뜻이네, 맞죠? 절대값 한 다음에 b를 더하라는 거고, 얘는 뭐야? 얘는 또 무슨 뜻이고? 얘는 뭐 식을 해석을 한다면 식을 해석한 다음에 원점 대칭한 다음에 x축으로 이에이만큼 평행이동한 다음에 절대값 b를 더해라는 뜻이잖아. 맞지? 근데 그렇게 생각해버리면 조금 이 문제를 어차피 삼십 번 문제고 어차피 못 풀잖아. 근데 어차피 삼십 번 문제고 그렇게 생각해버리면 이 문제가 더 어렵게 풀릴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는 해석을 하면서 푸는 거 맞, 맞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얘를 해석해버리면 그냥 이 느낌이잖아. 지엑스가 제일 처음에 시작하면 마이너스 f에 마이너스 x 일에 대해서 원점 대칭한 거잖아. 원점 대칭한 다음에 여기에 언제 뭐야? x 플러스 이에이 했다면 x축으로 a만, 이에이만큼. 왜냐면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이에이를 넣었기 때문에. 그래서 원점 대칭한 다음에 x축으로 이에이만큼 평행이동한 다음에 절대값 b만큼 y축으로 평행이동해라 이 뜻이잖아. 무슨 말인지. 그렇게 해, 그러면 그냥 망고 내 생각이야. 망고 이건 내 생각인데 네 생각도 그게 일치했으면 좋겠는데 원점 대칭한 다음에 x축으로 이에이만큼 평행이동한 다음에 y축으로 b만큼 절대값 b만큼 평행이동했다고 하면 씨발 존나 복잡하다 이 느낌밖에 안 들거든 사실. 근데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봐. 상식적으로 요 값을 여기 넣는 거 별로 부담스럽지 않아.
음, 음,
그래서 아 이거는 대입하는 게 맞겠구나. 이거는 뭐야? 개형으로 푸는 게 맞겠구나. 요런 구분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이 문제를 만약에 풀고 싶다.
음.
풀고 싶다면 알겠지? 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실수 t에서 함수 지엑스, 지엑스의 그래프와 y equal t의 교점의 개수를 에이치티라고 하면 h 알파가 그 뭐지? 어, 어, 뭐지? 어, 사라 있네요. 맞죠? 어, h 알파가 사라. 그러면 얘는 교점의 개수니까 에이치티 같은 경우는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가 되겠지.
맞지? 그럼 얘가 알려준 거는 일단은 근데 영보다 커야겠지만 왜냐면 사가 나와야 되니까, 맞지? 그러니까 이게 교점 얘가 한 개면 얘는 네 개고 얘는 두 개면 얘는 두 개고 얘는 네 개면 한 개다 이런 뜻이겠네. 맞지? 그럼 이 그래프를 대략적인 개형을 그려서 교점의 개수가 한 개, 네 개 혹은 두 개, 두 개 혹은 네 개 하나가 되는 그래프를 어떻게 네가 그릴 수 있을까? 그거에 초점 맞춰야지. 그 다음에 방정식 gx 빼기 알파, gx 빼기 베타를 만족시키는 실수 x의 최소값은, 그러니까 얘는 gx가 뭐가 되는? 알파를 만족하거나 또는 뭐야? gx가 뭐를 만족하는? 베타를 만족하는 거 맞지? 그때 이제 요거 근을 구했을 때 요 근 중에 제일 작은 게 마이너스 삼십이고 제일 큰 게, 그러니까 여기에서 제일 작은 게 마이너스 삼십이고 여기서 제일 큰 게 십오고 여기서 제일 큰 게 십오고 여기서 제일 작은 게 마이너스 삼십이구나. 아니면 여기서 제일 작은 게 마이너스 삼십이고 여기에서 제일 큰 게 십오고 얘는 마이너스 삼십하고 십오 사이에 있을 수도 있고 그건 몰라. 알겠지? 그러면 이제 나 조건을 딱 해석했을 때 드는 느낌은 뭐냐면 가를 못 풀면 나를 풀 수가 없어. 왜? 가의 알파 베타를 찾아야지 나가 풀리니까. 그러면 이제 나는 일단 버려야지. 가를 먼저 생각해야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자, 가를 한번 생각해보자. 자, 그러면 이제 얘는 a, 마이너스 b를 지나면서 a, b를 마이너스 b를 지나면서, 자, a보다 작다, a보다 크다는 건데, 아, 자, 그러면 일단은 그래프를 이렇게, 이게 x축이고, 자, 여기가 이제 a라는 축, a라는 축이라자. 알겠지? 맞지? 자, 근데 a, 마이너스 b. 그러면 이제 여기는 a를 넣으면 실제로 얘는 이제 어떻게 그리면 되냐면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사실 몰라. 맞지? 그래서 일단 b가 양수일 때를 생각해보자. 알겠지? 자, 미리 이야기할 걸 b가 음수일 때 해보면 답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좀 이 문제 좀 아쉽긴 합니다. 왜냐면 양수일 때 답 구하고 음수일 때 또 해, 해보긴 해봐야 돼요, 원래는. 답이 안 나. <coughs> 근데 양수일 때 답이 나왔기 때문에 그냥 음수일 때 안 풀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풀 시간도 없을 것 같고요. 아니, 자, b가 그러면 양수라면 마이너스 b, 영은 여기 있거든요. 요게 a, 마이너스 b거든요. 맞지? 그럼 여기서 이렇게 생길 거야, 이거. 근데 그걸 어떻게 했어? 절대값 쳤잖아. 그럼 절대값 쳤기 때문에 얘는 뭐야? 이렇게 될 거고, 이게 이제 b로 올라갈 거야, 얘가. 맞지? 근데 거기에 b가 뭐야, 양수니까 이제 요게 또 b만큼 또 올라가는 거야. 이게 b만큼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최종 그래프는 뭐야? 최종 그래프는 요렇게 돼서 요 점이 A, 이비가 되는 거지. 맞지? 오케이. 그래서 노란 그래프는 사실은 이제 의미 없고 지금 지엑스의 이제 A보다 작은 쪽 그래프를 그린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아, 진짜 어렵다. 지훈아, 정말 어려운 게 이제 이것도 이제 아까 뭐야 원점 대칭과 뭐야 X축으로 이에이만큼 Y축으로 절대값 B만큼 평행이동한다는 느낌으로 그려버리면 졸라 복잡해요. 그래서 나도 이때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냥 넣으세요. 그냥 넣으시라고. 자, F에 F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이를 먼저 계산합시다. 자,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F에 아, 얘는 넣으면 루트에 뭐야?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지, 맞지? 맞지? 거기 부호 바꾸고요. 거기 B가 양수니까 절대값 B니까 이거 가지고. 맞지? 와, thank you! A, 어디를 지나지? 이, 이비를 지나고, 맞지? 아, 풀었다! 은자 풀었다! 그 다음에 양수고 음수니까 뭐야? 아래로 내려가고 있겠구나. 그러니까 이제, 아, 이 새끼 풀었다. 이 새끼 이제, 이제 이렇게 내려가고 있겠구나. <coughs> 맞지? 그럼 내가 원하는 그림은 이제, 자, 이제 어차피 교점의 개수니까 가장되게 그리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거예요. 내가 원하는 그림. 맞지? 이제 T를 끄면서 교점이 몇 개 되는 거야? 얘가 교점이 이제 한 개, 세 개, 뭐야? 두 개, 두 개, 뭐야? 세 개, 한 개 가져야 된다. 맞지?
예.
알지? 아니, 맞죠? 한 개, 네 개, 두 개, 두 개, 네 개, 한 개가 된다고, 맞지? 너무 고맙다.
어디가 안 돼.
네 개가 절대로 못 나온다. 맞지? 끝났지, 문제. 끝났지. 이렇게, 이렇게밖에 안 되지. 두 개, 두 개인 거지. 이제 이 문제 푼 거지.
음.
맞지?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보자. 알파가 베타보다 작다 했고 t equal 어, <clears throat> 뭐야, 뭐야? F, 에프티라 했으니까 y는 알파라는 거야, 맞지? 그러니까 알파는 상수함수, y, y equal t니까 상수함수니까 이게 알파고 이게 베타라는 거지. 뭐 알파가 뭐라는 거야? b라는 거고요. 베타가 이비라는 거죠. 다 찾았다! 맞지? 다 찾았다. 자, 그래서 방정식. 그럼 여기서 말한 거 뭐야? 지엑스가 알파, 즉 지엑스가 b라는 방정식과 또는 지엑스가 베타, 저 지엑스가 뭐야? 이비라는 방정식의 실수의 최대값, 최소값. 오! 최대값은 요점, 아니, 최대값은 요점이네.
음, 됐어요.
그럼 요 값이 뭐라는 거야? 십오라는 거지.
음,
최소값은 요 점이지. 맞지? x값이니까. 요 값이 빼기 삼십이라는 뜻이지. 다 한 거지. 그지? 이게 십오, 여기 빼기 삼십. <coughs> 그지? 어. 아까 이 식이 뭐였어? 이 식이. 이제 이 식이. 이 식. 아이씨, 괜히 지었다. 뭐였노?
네,
Y는 뭐야? 마이너스 루트에 뭐야?
마이너스 사십.
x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비 이거가 되는 거지, 맞지? 맞지? 이렇게. 음. 연립하면 끝나지. 모르는 문자 두 개 있는데 있잖아. 식 두 개 찾을 수 있잖아. 여기 십오 넣으면 뭐야? 마이너스 루트에 뭐야? 십오 마이너스 a가 더하기 이비가 뭐라고?
음,
b라는 거 맞지? 맞지? 그럼 얘는 b가 뭐야? 루트에 십오 마이너스 a. 맞지?
음,
맞지? 자, 그 다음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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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넣어요. 맞지? 맞지? 어. 조금만 머리 한번 써볼까? 요, 이제, 넣을 건데, 이제 얘는 뭐야? 절대값 f에 뭐야? 빼기 삼십. 맞지? 그 다음 b가, 아까 b는 양수라 했으니까 이게 b지, 맞지? 맞지? 근데 이게 뭐야? 이비가 돼야 되는 거지. 맞지?
음,
그럼 절대값 f 빼기 삼십이 b가 돼야 된다. 맞지? 맞지? 자, 그러면 아까 이 문제가 보면 꼭지점이 뭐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였잖아. 맞지? 맞지? a, 마이너스 b였으면 여기였어. 맞지? 맞지? 여기서 일에 그려진 거잖아. 맞지?
음,
맞지? 맞지? 여기서 일에 그려진 걸 일단은 뭐야? 일에 대칭시켰잖아. 맞지?
음,
맞지? 근데 대칭시킨, 대칭시키는데 요게 마이너스 삼십이 딱 봤을 때 요 점보다는 요 뒤에 있잖아. 맞지? 그럼 얘 대칭 안 된 점이죠, 사실은.
음,
그러니까 아까 이렇게 된 거에서 대칭되는 부분은 요 부분이 대칭되는 거잖아.
네,
그리고 b만큼 위로 올린 거잖아.
네,
그럼 요 부분은 대칭 안 된 점이지.
네,
그럼 요 부분에서 b를 플러스니까 요것도 대칭 안 된 거지.
음,
그럼 저 새끼 부호 바뀐 점이야, 안 바뀐 점이야?
음,
안 바뀐 점이지. 그러면 얘는 b가 뭐야? 에프 마이너스 삼십이다. 이래 바로 풀 수 있지.
음,
이거 이해되겠나? 그러니까 원래 식으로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그래 하긴 안 했다고 알겠니? 그러면 f에 마이너스 삼십 넣으면 얘는 뭐야? 루트 뭐야? 삼십 플러스 a가 빼기 b잖아.
맞지? 그치? 그러면 이제 얘가 이비가 루트에 삼십 플러스 A가 되거든, 맞죠? 그럼 여기 두 배 하면 이 루트에 뭐야? 십오 마이너스 A가 루트 삼십 플러스 A가 되거든. 맞지? 제곱하면 육십 빼기 사 에이 사, 십오니까 육십 맞지? 그 다음 삼십 플러스 A 맞지? 그러면 오 에이가 삼십이니까 A는 육. 자, A가 육이면 삼십육이니까 육이네. 그럼 B는 뭐야? 삼.
음.
가고 있네. 자, 넣자. 그러면 이제 육, 육, B는 삼, 십이, B는 삼. 그치? G 백오십, 백오십 뭡니까? 오, 요건, 요거네. 맞지? 지금 백오십. 자, G 백오십, G 백오십은요. 여기 넣으면 마이너스 F에 뭐야? 백오십 넣으면 뭐야? 마이너스 뭐지? 백오십에서 십이 더한 거지. 아니, 백오십에서 십이 뺀 거지. 백삼십팔인가? 마이너스 백삼십팔 플러스 삼이네. 맞지? 그치? 자, 그러면 그, 그걸 여기 넣자. 맞지? 마이너스 루트 백삼십팔. 아까 A가 뭐였지? 육. 대박이 나왔죠. 맞지? 그 다음에 B가 뭐였지? 빼기 삼인가? 맞지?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이거 아니에요?
어우, 잠시만요. 십, 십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백삼십팔이요.
어. 아, 이 플러스 삼 되네. 그래서 플러스 육이지, 맞지? 그러니까 여기 원래 플러스 삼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다시 또 뭐야?
플러스
어, 삼을 또 더해줘야 되니까, 맞지? 맞지? 삼은 절대값이니까 삼. 백사십사.
마이너스 육에서 삼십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육이냐? 제곱이냐?
삼십이.
삼십육. 이게 진짜 좋다, 맞지? 이해됐어요? 어. 한번 해보면. 사실은 뭐도 해야 되냐면, 자, A가 뭐일 때,
이거 제일 B가 무슨
어, 그렇지. B가, B가 뭐야? 음수일 때도 해봐야 되거든. 근데 B가 음수일 때는 딱 한 번 딱 하면 바로 답 안 나와.
B가 음수, B가 음수일 때는 얘가 이 위에 올랐다 가했거든. 어. 그 다음 이제 얘가 이렇게 가니까 교점이 한 개밖에 안 나와. 교점이. 그러니까 교점이 네 개가 된다면 두 개, 두 개가 돼야 되는데 두 개, 두 개가 될 방법이 없어, 그냥. 그러니까 해보면 딱 안 돼, 그냥 무조건. 그냥 B가 음수일 때 해보면 나는 안 해봤어. 나는 안 해봤는데 느낌이 이 느낌이거든. 이 느낌이거든.
음.
그러니까 교점이 한 개, 한 개밖에 안 나오니까 또 곱해서 네 개가 된다는 게 나올 수가 없어. 그렇죠?